자, 미적분 프린트, 급수 프린트 이 다시 일의 팔 번. 다음 급수의 수렴과 발산을 조사하고 수렴하는 경우 그 합을 구하라 그랬죠. 일단 수렴 발산부터 먼저 조사를 해야 되겠죠. <clears throat> 근데 일 번 같은 경우 일 번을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에이엔으로 표현을 한다면 에이엔을 우리가 정해야 되는데 에이엔을 우리가 정할 수는 없죠. 즉 n이 홀수일 때와 그 다음에 n이 짝수일 때, 네, 다르죠. 그죠? 에이엔을 n이 홀수일 때, 짝수일 때로 나누면 달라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낼 때 에스엔을 에스엔을 구해야 되는데 에스엔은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잖아요. 그래서 에이케이를 정할 수가 없으니, 그죠? 에스엔을 구할 수가 없네요. 그죠? 그래서 이 limit 에스엔이 존재하는지 안 존재하는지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스이엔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스이엔 마이너스 일을 구해서 이것들이 서로 같으면 에스엔이 알파가 되는 거고, 이것들이 만약에 다르면 limit 에스엔이 존재하지 않는 거죠. 진동하는 거잖아요. 그죠? 발산하니까 합이 없다 그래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에스엔과 에스이엔 마이너스 일을 구하는데 집중을 하겠다. 그래서 일 번 같은 경우 지금 에스이엔을 구하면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 에이이엔 마이너스 일 더하기 에이이엔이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에스이엔 마이너스 일은 에이원, 에이투, 에이이엔 마이너스 일까지 돼야 되죠. 그죠? 에스이엔보다 에이엔 하나가 적죠. 근데 잘 보세요. 에스원도 일이고 에스쓰리도 일이고 에스파이브도 일이고 언제나 에스이엔 마이너스 일은 일이죠. 그럼 에스이엔은 에스이엔 마이너스 일에 에이이엔을 더한 거잖아요. 근데 에스이엔 마이너스 일이 일이라 그랬고 에이이엔만 찾으면 되겠죠. 에이엔은 우리가 나타내기 힘들어도 에이엔, 에이이엔은 금방 구할 수 있어요. 에이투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에이 사는 이 곱하기 이인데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죠. 여긴 이 곱하기 일이고 이죠. 삼이죠. 육은요. A 이 곱하기 삼인데 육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죠. 여기가 삼이니까 여기가 사죠. 감 잡았네요. A 이 곱하기 n, 즉 에이엔은 마이너스 n 플러스 일분의 일이죠. 그래서 에스이엔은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일분의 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스이엔은 일이죠. 근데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스이엔 마이너스 일도 일이니까 결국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스엔도 일이라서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에이엔은 합이 존재하고 일로 수렴한다. 알겠죠? 네. 근데 이 번 같은 경우는 자, 멈춤하시고 필기하시고 저는 지울게요. 이 번 같은 경우는 에스이엔 마이너스 일이 금방 일 번과 똑같이 이죠. 에스원도 이고 에스쓰리도 이고 에스파이브도 이고, 그죠? 에스이엔은 에스이엔 마이너스 일 더하기 에이이엔이죠. 또 에이이엔을 찾으면 되겠네요. 에이 곱하기 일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에이 곱하기 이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 에이 곱하기 삼은 사분의 오, 일, 이, 삼. 일이니까 일, 이, 삼, 이니까 이, 삼, 사, 삼이니까 삼, 사, 오. 그래서 이 곱하기 n은 마이너스 n 플러스 일분의 n이죠. 그래서 에이엔이 나왔네요. 이 마이너스 n 플러스 일분의 n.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스이엔 마이너스 일은 이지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스이엔은 이 빼기 일에서 일이죠. 같지 않죠? 같지 않아요. 그래서 limit 에스엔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급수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에이엔은 이게 급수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에이엔이라 합시다. 음? 합이 존재하지 않는다. 즉 발산한다. 그렇죠? 발산하니까 합이 없다. 필기.